오늘 모처럼 날이 개서 꽃 더 지기 전에 이렇게 꽃 찍으러 마당에 나왔습니다. 7월 하순 열흘 이상 내내 비가 오더니 8월인데도 멈추질 않고 계속 비가 오네요. 요즘 식물들이 그냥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정겨운 봉숭아꽃입니다. 이렇게 예쁜 봉숭아꽃이 요즘 서양 꽃에 밀려서 요즘은 보기 드문 꽃이 됐습니다. 나리꽃이 요즘 만개했습니다. 다른 지방에서는 벌써 졌을 텐데 여기는 추운 지방이라 이제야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흔히 백합이라고 또 하죠. 여기도 나리꽃이 만개했습니다. 이 꽃은 우리나라 산천 어디서나 흔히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참나리꽃입니다. 뒷곁에도 참나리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삼잎국화가 이렇게 닭장 옆에 피었습니다. 키가 커서 이렇게 쓰러져서 피어 있습니다.
여기도 저희 집 울타리 가장자리에 이렇게 삼잎국화가 피었습니다. 이 꽃도 옛날에는 아주 흔한 꽃이어서 집집마다 울타리나 이렇게 담장 가장자리에 많이 피어있는 꽃이었는데요. 지금은 귀한 꽃이 되었네요. 한여름에 귀한 나무꽃이 피었습니다. 올봄 92세 되신 저희 친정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셨을 때 기념수라고 묘목 한 그루를 사주셨는데요. 이렇게 당해년도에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이 나무는 러시아 배롱나무인데요. 영하 25도 이하에서도 추위에 잘 견디는 그런 표피가 두꺼운 그 개량종입니다. 이 장미꽃은 봄에 핀 꽃을 자르고 나서 이렇게 새순에서 다시 핀 꽃입니다.
뒷곁 외진 곳 울타리에 머루포도 한 그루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머루포도가 열렸습니다. 곧 까맣게 익겠지요? 여기는 지금 아로니아가 까맣게 익고 있습니다. 여기 블루베리 몇 그루가 있는데요. 우리 손자하고 새가 다 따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꽃, 예쁜 꽃이 있네요. 이 꽃은 제가 봄에 나물밭으로 사용한 취나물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뒷곁으로 왔습니다. 이 뒷곁 언덕에는 이렇게 가꾸지 않아도 이런 구절초 같은 꽃들이 언덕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꾸지도 않은 꽃들이 질서 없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제가 이쪽으로 온 이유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왔습니다. 자, 이렇게 꽈리가 열렸네요. 이 가을이 되면 꽈리가 빨갛게 익는 모습이 꽃 못지않게 예쁘답니다. <laughs> 오늘 아주 흔한 꽃을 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